한게임 포커 특집 베스트 플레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블라인드 이억, 사억, 그리고 max 이백오십억입니다. 핸드부터 살펴보시죠.
우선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있네요.
네.
제가 좋아하는 카드 이어라인이라고 하죠.
이어라인, 네.
파켓 듀스, 이 파켓 보이고요. 스몰 블라인드 에이스 마담 쓰디, 에이스 오 쓰디, 마담 텐도 버리고 육구 버리고 잭삼 버리고, 아 왠지 이번 판은 에이스 마담 그리고 에이스 파이브 그리고 이 파켓 듀스, 이 세 명 중에서 뭔가 엮여가지고 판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
네. 예언하시는 건가요? 오. 과연 그렇게 될지 일단 배팅부터 보겠습니다.
콜,
자, 콜.
콜,
다, 어.
합,
하프! 에이스퀸 하프!
정상입니다. 드디어 정상에 만났어요. <laughs> 항상 이전까지 답답해 미치는 줄 알았는데 드디어 본인이 좋은 카드는 쳐가지고 안 좋은 카드들을 일단 죽여야 돼요.
어. 자, 받을까요? 콜.
다이,
자, 이어라인 콜.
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들어왔어요. 배당 좋으니까 들어가 볼까?
네.
이런 생각 때문에 전재산 날라가 죽었습니다.
<laughs> 자, flop은 에잇 듀스 잭!
조금 조금씩 엮여 있어요. 웃긴 게.
음.
그러니까 에이스 마담은 제일 연관성이 없고 에이스오도 연관성이 없는데 쓰리풀 마찬가지죠.
음. 네.
그 칠텐 같은 경우는 구가 나오면은 스트레이트예요. 근데 웃긴 게 구가 나오면은 둘 다 스트레이트인데 마담텐이 더 들거든요.
큰일 나죠. 네. 그렇죠.
그러니까 애초에 칠텐 저런 거는 돈 주고 들어가면 안 돼요. 떠도 안 좋아. 이 파켓 한 타임을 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왜냐면은 보드가 너무 깔끔해요.
음. 음.
치더라도 약간 살짝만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배팅 보겠습니다.
빙,
아, 삥! 어, 좋았어요. 자, 이어라인 콜! 어! 예측하신 건가요?
자, 뭐 안 봐도 비디오죠.
네. 지금까지는 홍진호 선수가 예측한 대로 가고 있고요.
콜,
자, 턴은 사 스페이드!
야, 자, 하나씩 볼까요?
네.
에이스 마담 후보의 넛 플러시 드로우. 일단 이 친구는 턴에 절대 안 죽어요. 에이스 플러시는 날라가, 날라갔지만은 빵꾸가 생겼어요.
네, 네.
이 파켓은 턴에는 이제 파시 키워야 돼요.
음.
칠텐 gutshot에다가 플러시 드로우까지 했어요. 마담텐은 배팅이 나온다면은 콜은 못해요.
음.
근데 리버를 보고 싶겠죠. 또 구가 아직까지 너트니까.
자, 배팅 보겠습니다. 에이스 퀸.
빙,
자, 삥. 여기서 가야 된다고! 어, 하프!
아, 키워야죠. 무조건 키워야죠. 트리플 플레이가 저랑 비슷해요. 아, 아주 좋습니다. 제가 만약에 이 파켓이라면은 턴에 지금 플러시 드로우 했잖아요.
음. 그렇죠.
프로들은 이걸 봐요. 이 카드 남은 색깔이 스페이드입니다. 이 스페이드가 뜨면은 남들에겐 플러시 주고 나는 쿼드야. 항상 저한테 남은 아우츠의 숫자랑 컬러는 항상 생각해요. 팔 스페이드, 이 스페이드 떨어지면 좋겠다.
나도 뜨고 너도 떠야 되는.
그렇죠.
자, 뽀뽀리기 때문에 콜!
아!
사,
아, 다이!
오 퍼센트 확률로 지금 팔십삼억 투자하기에는 너무 아깝잖아요. 네, 당연히 죽는 게 맞고요.
그렇죠. 받겠죠? 자,
그래야죠.
콜,
콜.
에이스오는 죽는 게 맞습니다.
어! 아니, 홍진호가 얘기한 대로 플레이를 지금 하고 있어요.
아, 플레이가 좀 퀄리티가 있네요.
자, 마지막 리버입니다. 자, 리버는! 와!
이거 봤어?
이거 뭐라고요? 저 안 봤습니다. 제발 flush가 있어라. 지금 속으로 지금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.
자, 에스퀸 배팅 볼게요. 네. 너 플러스니까 당연히 max 나올 수 있죠.
아, 최선의 플레이입니다. 애초에 이 파켓이 flop 셋인데 한 번 슬로우했잖아요.
그렇죠.
마치 셋이지가 없는 것 마냥 플레이를 보였어요. 그래서 에이스 마담 입장에서는 아, 지금 여기서는 상황상 flush가 최고인 것 같다.
음. 어.
이런 마인드로 아마 지금 max를 친 것 같아요.
아, 잘 보긴 봤는데. 아, 배팅 운영을 이어라인이 너무 잘했습니다.
그렇죠. 예. 나쁘지 않은 플레이였습니다. 에이스 마담.
네. 네.
예.
자, 보겠습니다. 자, 콜이죠.
저 친구도 당연히 콜을 해야죠. 왜냐면은 이미 지금까지 돈을 투자했죠.
네.
러너러너로 줄이 만들어지든가 flush가 만들어지든가 이 두 가지 본 건데 두 가지 중에서 가장 베스트 상황이 나온 거예요.
네.
이 순간 포기할 수는 없어요.
네. 자, 봤나요?
못 도망갑니다.
아, 콜이에요. 자, 칠백억 돌파! 이렇게 되면서 이 포카드가 완벽한 배팅 운영과 또 결과로 어, 경기를 만들어냅니다.
칭찬하고 싶은 거는 flop에 이 셋 풀로 안 하고 콜만 끌었다는 거.
음.
이게 정말 베스트 플레이입니다. flop부터 풀로 했으면은 에이스 마담 칠텐 다 도망갔어요.
음.
하지만 콜만 끊음으로써 턴의 flush draw 사연을 다 만들었죠. 그래서 결국 이렇게 팔백억이 넘는 판을 가져가게 된 거예요. 홀덤이라는 거는 본인이 좋은 카드라고 무조건 빵빵 치는 게 아니라 때로는 상황을 보고 사람들을 낚시할 수 있는 이런 강약 조절이 필요한 게임입니다.
네, 아, 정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 네, 아, 즐거웠습니다. 뭔가 이게 서로 막 엮인 게 많, 많다 보니까 얘기할 게 많았어요.
네네.
또 언제든지 핸드 이렇게 보시다가 또, 아, 이거 어렵다. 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심리로 이렇게 플레이한 걸까? 아하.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불러주시면은 한번 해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저희는 그 다음 주에 베스트 플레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왜 따라해요? <laughs>